어, 저는 로마, 로마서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어찌 들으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선교 보고 형식의, 형식이라서 그 본문에 대한 해석이나 이런 것보다는 어, 그 일정에 따라서 이제 어, 저에게 주셨던 은혜, 좋았던 점, 그리고 느낀 점 이런 부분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좀 편하게 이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 날 저희는 이제 울산에서 인천으로 어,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인천공항에서 어, 이제 미얀마 양곤에 있는 국제공항으로 어, 그렇게 이동을 하였습니다. 어, 이동을 하니까 미얀마 시간으로 이제 저녁 일곱 시 삼십오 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저녁 열 시가 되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예배를 드리고 이제 선교사님의 일정으로 하루를 마쳤는데, 어, 둘째 날 이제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네, 저희는 사진을 보여주시면, 네, 저희는 이제, 어, 양곤이라는 지역에서 바고라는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바고라는 지역으로 이동했는데 바고 이 교회로 이동을 했는데, 어, 이 교회는 큰 차가 들어갈 수 없어가지고, 어, 사진을 보시면 이제 흔히 우리가 이, 이야기하는 툭툭이, 툭툭이를 타고, 어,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 어, 이제 이동을 해서 첫 번째 이제 문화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사역이라는 것이 이 복음이라는 것을 참 예쁘게 담은 것이 아닌가. 복음을 어, 그 안에 찬양도 있고, 어, 성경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기도 하고 그런 것을, 어, 잘 담은 것이 아닌가. 지금 미얀마 땅에 필요한 것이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공연이나 문화사역을 통해서도, 어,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은혜를 많이 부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아, 그곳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담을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바고 이교회 아이들과 그 지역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막 웃고 있는데, 그 아이들은 막 웃고 있는데 저는 마음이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울컥울컥 하면서 왜 그럴까? 하나님 마음이 부어지니까 이상 아이들을 보는데 마음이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교지에 이제 그런 은혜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 마지막에 기도해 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 이제 기도하면은 이제 정현선 선교사님이 통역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하나님 미얀마 땅을, 미얀마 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데, 이 선교사님이 미얀마 땅을 하는데 이 말을 잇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을 잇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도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부어져 가지고 미얀마 땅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미얀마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기도하는데 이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울컥하고 선교 대원들도 울컥하고, 그날 참 첫날 이제 첫 번째 사역이었는데 하나님 마음이 많이 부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사진을 보시면 이제 바고 이교회에서 이 라면과 김밥으로 네, 아이들을 이제, 이제 한국 음식을 접하게 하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한 시간이 지나고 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보면 줄이 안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어, 왜 이렇게 줄이 안 줄어들지? 늦게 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건가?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민서 형제가 이야기하기를, 목사님, 한 아이가 다섯 번, 여섯 번 왔다 갔다 해요. 다섯 번, 여섯 번 왔다 갔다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바고 이교회가 그렇게 이제 가난한 그런 이제 지역이었던 겁니다. 사진을 보시면 바고 교회 앞에, 네, 다음 사진 보시면 교회 앞에 집들이 이런 집인 겁니다. 판자집 같은 이제 이런 집들에서 이제 이제 교회를 나오는 아이들을 제가 섬겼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교회가 가난한지 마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마음이 많이 가고, 어, 첫 번째 사역을 이렇게 감당했습니다. 어, 첫 번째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 그 다시 툭툭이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많이 내렸는데, 어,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이제 가고 있는데 제가 제일 끝에 앉고 아이들도 뭐 이제 없으니까 막 옷이 다 젖고 막 여기도 다 젖고 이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막 비 준비하시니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뭐라면서 같이 은혜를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런 이제 어려운 상황들이 어려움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 선교지에 가니까 그래서 하나님 계속 함께 하니까 그런 상황들을 어, 뛰어넘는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저녁에 우리는 나눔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한 사람씩 앞으로 나와서 나눔을 하는데 어, 그런 시간들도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이제 너무 좋았는데 제가 선교지 가서 느꼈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제 매일 아침 경건회와 저녁에 나눔하는 시간을 가지는데 그 아침 하는 경건회 한 시간과 나눔하는 시간도 하나님이 참 놀라웠게 함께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런 경건의 짧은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선교지 갔다 오니까 여기서 하는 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 아, 예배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뭘 해도 재미가 없더라고요. 재미가 없고, 아, 선교지 그 은혜가 너무 그립다. 다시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laughs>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만큼 이제 그 선교지에 부어졌던 은혜가 너무 컸던 것 같아요. 너무 컸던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셋째 날 이제 저희는 아침에 경건회 할 때 큐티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경건회 하기 전에 제가 숙소에서 잠깐 이 말씀을 보는데 그 말씀의 의미가 너무 선명하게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이 와닿는 게 이렇게 선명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경건회를 하면서 제가 저희가 같이 모여서 경건회를 할 때 느꼈던 게 뭐였냐면은, 아, 하나님이 이곳 가운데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계시는구나. 그래서 바나바가 이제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생겼을 때 안디옥 교회 파송하잖아요. 그 안디옥 교회 보면서 했던 말이 뭐냐면은 안디옥 교회 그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 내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여. 아니, 그 바나바는 이제 안디옥 교회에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를 받던 겁니다. 아, 하나님 은혜가 있구나. 그리고 제가 경건회 때 받은 게 뭐냐면, 아, 하나님 은혜가 있구나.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팀원들에게 질문하기를, 어, 여러분 말씀 묵상 잘 되시죠? 이러니까 다들 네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왜냐면 은혜가 있어야 묵상도 잘 되는 거거든요. 은혜가 있어야 묵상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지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는지 제가 어, 느꼈던 게 뭐냐면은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룰 수가 있겠구나. 사도행전의 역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하는 것이 많이 느꼈습니다. 어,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 이제 바고 일, 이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했는데 복음 팔찌, 어, 그리고 부채 만들기, 바람개비, 뭐 호떡 이렇게 하면서 어, 그 사역들을 진행했습니다. 태권도복을 입고 또 한복을 촬영하고 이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어, 넷째 날 저희는 바고 일 교회에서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고 드렸는데, 예배 전에 이제 그 사역자가 찬양을 하고 옆에 어린아이들이 찬양을 하는데 어찌나 열정적으로 찬양을 하든지 선교팀원들이 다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나는 언제 저렇게 열정적으로 찬양을 했는가? 나는 언제 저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했던 적이 언제인가? 이런 것들을 어, 이야기를 하면서 저도 느꼈던 적이 있었, 있었던 것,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일 사역을 마치고 사진을 보시면 이제 어, 바고에서 네피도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 네 시간 이십 분이나 나와 있는데 한 대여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바, 미얀마가 내전 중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군인들이 이렇게 검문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중간중간 검문하는 시간들이 있어서 이 통역사분이 비자를 보여주고 우리는 이제, 어, 이제 여행의 목적이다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어, 사진을 보시면 이제 다음 사진 보시면 네, 저희가 타고 왔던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대부분 미얀마는 좋은 차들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일본에서 쓰다가 들어오고 현대에서 쓰다가 들어오고 이렇게 이런 차들을 이 차를 타고 한 대여섯 시간 혹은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이렇게, 어, 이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양곤이라는 지역도 이제 시내였는데, 어, 저녁에는 차가 많이 막혔는데, 어, 많은 차들 중에서 저는 벤츠나 아우디나 비엠더블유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고, 어, 미얀마가 참으로 가난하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섯째 날 저희는 일찍 일어나 네피도에서, 어, 일레라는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일찍 출발해야 하기 때문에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차 안에서 경건에 서로서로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묵상을 나눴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근데 시간 생각보다 훨씬 많이 걸리게 되어서 어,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 그 수상마을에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여덟 시간, 아홉 시간 걸려서 도착을 했는데 어, 이동하면서 미얀마의 현실이 참 많이 보였습니다. 아, 이 나라가 참 가난하구나. 그리고, 어, 이 나라가 이제 이 땅 가운데 해야 할 일이 참 많구나. 그리고 느끼고, 또 이 땅 가운데 저는 느꼈던 게, 저에게 보여줬던 게 뭐냐면은, 아, 하나님이 지금 미얀마 땅에 일하고 계시는구나. 우리나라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하나님 놀랍게 일하셨잖아요. 지금도 일하시지만 하나님이 지금 이 미얀마 땅을 주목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미얀마 땅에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어, 저는 보았습니다. 어, 그 나라가 얼마나 가난한지 이 외곽 지역에 제가 편의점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편의점 본 적도 없었고, 어, 그 나라에 이제 월급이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십오만 원. 청년들이 십오만 원 받아가지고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케이에프씨가 하나 있었는데 그 세트를 보니까 오천삼백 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삼백만 원 받았다 하면은 그 햄버거 세트가 한 십만 원 가량 하는 거예요. 십만 원 가량 하는 그런, 그런 현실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상마을에 도착하여서 이제 한국인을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만나고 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어, 여섯째 날 이제 일레교에 도착해서 이제 아이들이 미리 찬양을 하고 있었는데, 어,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성경 퀴즈도 낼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어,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일레교회 사람뿐 아니라, 어, 이제 그 뭐죠? 멀리서 차를 타고 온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어, 일레라는 지역이 좀 외곽이었기 때문에, 어, 좀 더 사람들이 순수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순수하게 반응을 하고 이렇게 퀴즈를 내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네, 반응을 했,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뭐였냐면은, 어, 가난한 나라인데 이제 어디를 가든지 공연을 하면 그래도 사람들이 핸드폰을 들고 다 사-, 이렇게 영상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게 생각보다 가난하지 않은 건가 이런 생각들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이제 일레교회 그 사역을 마치고 그리고 그 근처 현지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거의 이제 많이 안 먹었습니다. 많이 안 먹고, 왜냐하면은 거의 죽지 않을 정도만 먹고, 어, 또 왜냐하면 이게 화장실 문제가 이제 좀 편하지 않으니까 차로 이동하는데 혹시나 갑자기 배가 아프면은 화장실 우리처럼 휴게소가 뭐 있고 이런 게 아니니까 뭐 아무데나 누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화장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았는데, 어, 이제 점심을 먹은 팀원도 있고 아니면 콜라만 먹은 사람도 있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현지에서 점심을 먹는데 저희가 생수는 이 뚜껑을 따서 먹고 이제 잘 관리를 했는데 밥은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밥은 현지물로 하는데, 어, 저희가 안 먹을 수도 없고 우리 밥을 먹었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저기 물을 떠다가 고인데다가 물을 떠서 밥을 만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위생관념이 전혀 없는 겁니다. 위생관념이 전혀 없고 비둘기도 있고 뭐 이렇게. 그런데 어, 미얀마라는 지역이 아직은 위생이나 이런 부분이 전혀 안 되어 있던 겁니다. 그래서 미얀마 현실을 보면서 미얀마를 다녀오고 중고등부 아이들이 나눔할 때 어떤 아이는 말하기를 어, 이제 불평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대답했던 아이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이제 많은 것을 가졌다는 것을 알고 어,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선교지에 너무나 많은 은혜가 있었는데 그 이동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많은 시간 이동할 때에도 나눔할 때 보면은 각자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말씀이 있고 깨달음이 있었던 것을 많이 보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일곱째 날 이제 사진을 보시면 저희는 이제 선교사님이 운영하시는 대안학교 같은 곳에서 또 사역을 감당하였고 어, 그렇게 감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선교지에 가서도 특별한 은혜가 있었지만 좀 이제 어, 영적으로 민감해야 되는 부분이 어, 둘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제가 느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막 이끌고 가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저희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끌고 가는데 어, 제가 이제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 어, 선교지 가서 육 일 동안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말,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고 어, 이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일곱째 날 아침에 제 입에, 저도 모르게 제 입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사역이 많은 거야? <laughs> 왜 이렇게 공연이 많은 거야? 그래서 제가 어, 뭔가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선교지에서도 아, 영적으로 민감해야 되는구나. 아니면 이 자-, 단기 선교라는 것도 하나의 프로그램 혹은 하나의 행사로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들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네피도 사역을 마치고 이제 생각보다 많이 이동이 늦어져서 저희는 양곤에 어, 새벽 한 시 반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덟째 날 이제 음악학교에서 서로의 문화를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 음악학교 학생들이 십 대, 이십 대 아이들이었는데 그들이 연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사진을 보시면 이제 플룻이나 바이올린 이런 것들을 어, 연주하였습니다. 어, 연주에서는 좀 특별함을 느끼지 못했는데, 어, 찬양할 때 좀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같이 찬양을 잠깐 보고 말씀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찬, 찬양이죠? 네, 찬양 잘하나요? 네, 좀 좋은, 이제 그들 찬양을 듣고 또 이제 미얀마 그 땅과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참 하나님 마음을 부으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 어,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어, 이렇게 하트가 반쪽이 하나잖아요. 반쪽은 미얀마, 반쪽은 한국 이렇게 하면서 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오후에 이제 마트에 가서 이제 여러분들 선물 구매하고 또 이제 저는 이제 야시장 이런 것도 못 가봤습니다. <laughs> 망고도 못 먹었어요. <laughs> 망고도 철이 안에서 못 먹고 온통 사역뿐이었는데 참 마음이 행복하다는 생각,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단기 선교 다니면서 몇 가지 느꼈던 이제 부분들을 나누고자 하는데, 저희 공연을 이제 선교는 이제 공연을 하는데 처음에 제가 나와서 이제 한국에서 왔고 저희는 누구고 이렇게 어떻게 왔고 이렇게 설명을 한 다음에 이제 통역하시는 분이 통역을 하면서 이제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중간중간 옷을 갈아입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퀴즈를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어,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어, 저는 그때 같이 통역을 했던 통역사분이 참 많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남았는데, 어, 몇 가지 기억에 남는 것들이 있었는데, 우선 통역을 한국말을 너무 잘했고, 또 그리고 이제 한 번씩 반말을 해서 저한테 반말을 해가지고 문제였는데 <laughs> 뭐 응, 응 있어 <laughs> 이렇게 반말을 하고 뭐 해가지고 문제였는데, 미얀마 사람처럼 안 생기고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요. 사진을 보시면 이제 여자분이었는데 저기 이제 별아 주현재 한국 사람처럼 생겼죠. 아마 여기 있어도 여러분 외국 사람처럼 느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미얀마 사람들은 좀 작고 마르고 까맣고였는데 그렇지 않고 좀 체구도 좀 있고 그랬는데, 어, 제가 참 이제 그 몇 가지 좀 이제 인상 깊었던 게 있었는데, 사람을 참 진심으로 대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진심으로 대하면서 제가 최근에 느꼈던 생각하기를, 어, 최근에 이렇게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을 내가 만자, 만나본 적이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사람을 대하는 부분에 이제 좀 많이 이제 감동을 받았고, 처음에 통역을 맡았던 통역사분이 남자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안 한다고 거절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미얀마 내전 중인데 이렇게 통역을 하다가 잡혀간대요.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고 잡혀간대요. 잡혀간대요. 그래서 잡혀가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통역사에게 궁금해서 질문해봤어요. 잡혀가기도 한다는데 위험하지 않냐 물어보니까 뭐 외국인이나 있으면 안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그리고 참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참 담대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고, 또 이제 저희 사 일 일정을 같이 하기로 했는데, 어 이제 아이들이랑 친해져가지고 별하나 뭐 이제 아이들 친해져가지고 오 일 일정 때는 보수도 받지 않고 같이 하고, 마지막에 육 일 일정 때는 공항까지 와가지고 저희를 도와주고 이런 것을 보면서 아, 참 이제, 어 이렇게 배울 게 많구나. 어, 선교지 가면 사람과 사람이 만나고 또 마음과 마음이 만납니다. 근데 우리는 때로는 사람을 만나도 이제 가면을 만나고 거짓을 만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참 많이 이제 생각들을 해본 거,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선교지에 있으면서 계속 저에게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면은, 워낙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부어지니까, 어, 저에게 제 머릿속에 계속 떠나지 않은 생각이 뭐였냐면, 몸은 좀 불편하고 환경은 좀 불편하지만 하나님이 좀 놀랍게 함께 하시는 것과, 그리고 몸이 좀 편하지만 하나님이 좀 덜 역사하시는 것, 어떤 게 맞는 건가, 어떤 게 좋은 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몸은 좀 불편하지만 하나님이 놀랍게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놀랍게 함께 하시니까 불편하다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환경이 이제 불편하다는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생각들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선교지는 참 불편했습니다. 화장실이나 씻는 것도 불편하고 먹는 것도 배탈이 날까 불편했지만, 그런데 이제 어, 하나님은 그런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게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은 그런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구나라는 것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눔 때 저는 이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팔 박 구 일 그리고 어, 백만 원이나 넘는 돈을 지불하고 어, 그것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너무나 가-, 값진 것을 얻고 돌아가는 것 같다, 이렇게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선교를 다녀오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선교를 다녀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이 건강할 때에 조금이라도 우리 너무나 작은 것에 매여 있고 작은 것에 살아가는데 세상은 넓고 해야 할 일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눔을 하고 저희가 찍은 사진이 없어서 이제 같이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어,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저에게 느껴진 게 뭐였냐면은, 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구나. 이 표정들이 너무나 밝고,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셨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미얀마 땅과 우리들을 하나님은 부요하게 하셨고 또 보내심을 받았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기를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여, 이 말씀처럼 또 전하지 않으면 어찌 들으리요 말씀처럼 이 팔 박 구 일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그 시간 동안에 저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다 하셨다라고 믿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너무나 위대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다는 것을 참 느꼈습니다. 어, 저도 이번 선교를 통하여서 선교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의 시각이 넓어지는 것을 경험했는데 이 팔 박 구 일이라는 시간에 경험할 수 없는 또 경험해 본 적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 놀라운 은혜가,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